마켓 인터뷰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뉴스토마토 보도국의 김혜실 기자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이제 건설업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금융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금융업 하면 뭐 은행, 보험, 증권 이렇게 좀 세 가지 정도 생각이 나는데요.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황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올해 글로벌 금융위기가 금융업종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유럽의 재정위기가 지속되는 가운데 미국의 재정절벽 리스크 그리고 중국의 저성장 등으로 여건이 좋지 않았고요. 여기에 국내 가계부채 문제와 정부의 규제 등으로 영업환경 역시 좋지 않았습니다. 시장 예상에 따르면 올해 KB와 우리, 신한, 하나금융 이 4대 금융지주사의 순익은 8조 원가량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하나금융에 편입된 외환은행의 실적까지 포함한 지난해 4대 금융지주사의 순익은 10조 4천억 원가량이었음을 감안하면 23% 정도 줄어든 수준입니다. 내년에는 사정이 더욱 나빠질 전망인데요. 4대 금융지주사의 내년 순익 전망은 7조 3천억 원 수준으로 올해보다도 9.5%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년에는 사정이 더욱 나빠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지주사와 같은 경우는 실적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은행업 부진 탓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 은행업, 이런 악재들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시나요?
네, 2013년 은행업의 화두는 저성장, 규제, 저금리 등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경기 측면에서 보면요. 내년에도 경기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은행의 리스크 관리 중심의 경영 기조가 이어지면서 저성장이 불가피합니다. 은행 수익을 결정하는 대출 성장률은 대체로 경기 사이클과 연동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내년 하반기 경제 성장률 회복이 예측되고 있으나 국내 대출 시장의 경우 가계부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 그에 대한 해결책이 논의되고 있는 상황이라 가계대출 성장은 당분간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기업 대출은 경기 측면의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은행들의 대출 태도가 완화되면서 어느 정도 성장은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규제 측면 쪽은 또 어떻습니까?
네, 은행에 대한 규제와 함께 공익성과 사회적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영업 환경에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꼽힙니다. 대선 주자들의 금융 부문 공약들을 살펴보면요. 대체로 저소득층 지원 등 금융권의 공공성을 강조하고 소비자들의 모럴 해저드를 유발할 수도 있는 공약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자기자본 규제가 보다 강화되고 있고 금융당국도 자기자본 강화를 위해 배당을 억제하고 나섰습니다. 따라서 정책 측면에서 은행의 수익성이 좀 더 타이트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박근혜 당선자 역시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해야 할 핵심 과제로 꼽았고 기금을 형성해 서민들의 고금리 부담을 덜겠다고 밝혔던 만큼 은행들이 서민금융 부담을 일부 떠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은행들이 규제 강화로 영업 환경이 악화되고 있는데 이 환경 언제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십니까? 현대증권의 이태경 연구원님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금융주는 규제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 환경이 강화되는 환경하에서는 영업 환경이 결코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내년 2013년부터는 바젤 3가 시행될 예정이고 주요 내용으로는 보통주 유지 비율이 4.5% 그리고 TSR 비율이 6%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15년까지 총 유동성 비율 LCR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도 100%를 유지를 해야 하는 등 앞으로 2, 3년 동안은 규제 환경 때문에 영업 환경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내년부터 바젤3가 시행될 예정인데요.
네.
앞으로 2년에서 3년간은 이 규제 강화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셨습니다. 이제 은행업의 금리 측면 좀 살펴주실까요?
네, 올해 은행의 순이자 마진은 하락세를 지속해왔습니다. 정부의 대출금리 인하 압력과 함께 경기 둔화에 따른 기준금리 인하 영향 때문인데요. 당분간 금리 인상 가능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저금리 기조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1분기 중에 추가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라는 시각도 우세하고요. 이렇게 저금리가 고착화되면 은행이 수익을 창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진 하락과 대출 성장력 둔화로 그리고 순이자 이익은 정체 국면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내년 수익성 악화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신지 이태경 연구원님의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수익률이라는 개념으로 이런 비율로 생각을 한다면 내년에도 업황 하락은 다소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금리화에서는 금융업이 금리라는 이런 상품을 파는 산업이기 때문에 저금리 환경하에서는 일부 업황 하락은 피할 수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내년에 증이익을 전체적으로 예상을 하는 이유는 금리보다는 경기가 항상 중요하다는 이런 대전제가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양적 성장은 한국 경제의 이러한 노미널 성장과 함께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익은 올해 대비해서 늘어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금리보다는 경기가 은행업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그럼 보험업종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들 좀 볼까요?
네, 저금리 장기화로 인해 마진 압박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내년 본격 실시될 신계약비 이연제도 변경과 판매료 체계 개선 영향으로 사업비가 증가할 전망입니다. 보장성 보험 분급화가 신계약비 이연제도 변경과 함께 이루어진다는 측면에서 판매 채널과 조정 작업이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보험사 입장에서는 비용이 증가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요소들도 있는데요. 우선 최근 보장성 인보험 매출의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어 증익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또 연평균 7에서 8% 수준의 의료비 증가율, 그리고 늘어나는 기대수명 등 사회 분위기가 보험 수요를 자극하고 있는데요. 이에 맞춰 보험업계도 예전에 비해 보장 영역과 금액을 더 넓힌 상품들을 개발, 판매하고 있어 긍정적입니다. 은행보다는 규제 이슈가 덜하지만 보험업법 개정안으로 규제가 강화됐고 판매 경쟁 역시 강화되고 있는데요. 내년 주목해볼 점들 무엇이 있을지 이태경 연구원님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보험업은 그동안 성장해온 주요 동력이 실손의료보험입니다. 이것은 정부의 복지 정책과 상당히 관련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대선 주자들의 의료복지 정책을 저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민주당의 100만 원 상한제, 본인 부담금 상한제라든가 또 새누리당의 4대 중증질환 100% 보장, 이런 제도들이 다소 과면이 있기 때문에 보험시장을 잠식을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일부 제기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자율차 마진이 좀 걱정입니다. 현재 저금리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지급해야 되는 이자 대비 투자 수익률이 낮아진다면 이런 이자율차 마진이 줄어들 텐데요. 이 양대 부분에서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가 제시되고 있기 때문에 보험업 업황은 수익률은 올해 대비해서 일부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요. 의료 복지 관련 정책이 보험 업황 전반을 지배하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네.
이자율차 마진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을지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18대 대통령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른 또 모멘텀 그리고 어떤 규제들이 나올 수 있을지 짚어주시죠.
네, 금융정책 중 은행의 소유에 대해서는 두 후보 모두 산업자본의 보유 한도 규제를 강화하고 보험사와 증권사의 대주주 적격심사 유지 심사를 도입한다는 점에서는 같았습니다. 하지만 대기업의 비은행 금융계열사 정책에서는 차이를 보였는데요. 박근혜 당선자는 비은행 금융사에 대한 의결권 제한 예외 한도를 축소하는 대신에 일정 규모 이상 기업군들에 대해서는 중간금융 지주회사 설치 의무화하는 공약을 내걸었었습니다. 중간금융 지주회사와 관련된 지주회사 그리고 세법, 금융법 등 제도를 변경해야 하는 과제가 불확실성으로 남아있지만 박근혜 후보가 당선되면서 이와 관련해 유불리를 따지는 투자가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증권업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시장이 지지부진하면서 이 증권업도 좀 힘들었었죠.
네, 증권업종은 지난 4월 이후에 거래대금이 크게 줄고 박스권 장세가 계속되면서 역사적 최저 수준의 valuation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년 증권업을 보려면 증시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살펴봐야 할 텐데요. 풍부한 유동성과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반등의 기회가 올 수 있겠습니다만 기조적인 상승 전환 가능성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시각이 우세합니다.
한 가지 기대해 볼 점은 정권 교체인데요. 실제로 역대 대선을 보면요. 선거일 이후 1년간 주식시장은 대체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임기 2년 차에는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신정부 출범에 따른 희망과 각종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입니다. 박근혜 당선자는 엊그제 한국거래소를 방문해 5년 안에 코스피 3000 시대를 꼭 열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당장 3000선은 무리겠죠. 이번 달 초에 뉴스토마토가 국내 주요 증권사 13곳을 대상으로 내년 코스피 전망에 대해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2300포인트를 상단으로 예상한 곳이 5곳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하단은 1800포인트로 4개 증권사가 예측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보면 이 증시 부진을 탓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 금융위기 이후에 증권사들의 수익이 급격히 악화됐는데요. 이에 따른 대책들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가요?
네, 증권업 수익성이 크게 악화되면서 중소형 증권사들이 자본잠식 상황에까지 직면했는데요. 이에 따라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위기의 중소형 증권사 살리기 대책을 강구하고 나섰습니다. 실효성이 있는 정책이 제시될 것인지 여부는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동안 지속적으로 강화되어 오던 정책 규제가 다소 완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시그널 자체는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또한 18대 대선 이후 새로운 정부 출범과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감도 형성되고 있습니다. 증권업종, 이 유동성이 유입되고 정책 규제가 완화되면 주식시장에 긍정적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대외 불확실성으로 투자 심리 회복이 어려운 상황이 지속될까요? 이태경 연구원님의 의견 들어보시겠습니다.
증권업종은 사실 올해가 상당히 업황 최악이라고 할 만큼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리고 여러 투자자들께서는 현재도 증권업종을 좋지 않게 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좀 나은 환경이 전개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데비카드 등 이런 정부의 증권업종에 대한 규제 완화가 좀 예정이 돼 있고, 그리고 자본시장법 통합법이 재개정안이 내년에는 아마도 통과가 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저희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시장 내에서는 국고채에서 하이 일드로 이런 위험자산이 일부 선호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이 일드 다음에는 일반적으로 주식 자산, 그래서 좀 더 위험한 자산을 선호하는 이런 추세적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업권 전반으로는 증권업종은 올해 대비해서 상당히 좋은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재개되면 증권업종 업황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은행, 보험, 증권업종 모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 이 금융업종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이태경 연구원님의 의견 들어보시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의료복지 관련한 정책들이 사실 세수를 생각을 한다면 상당히 좀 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는 어느 당이 대선을 이긴다고 하더라도 일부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런 규제차 환경이라든가 그리고 또 현재 금리 환경은 상당히 최악이라고 할 수 있지만 경기 반등 신호는 곳곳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년 1분기 중으로 정책금리가 아닌 시장금리가 반등을 한다면 증권주 그리고 또 은행주를 중심으로 한 금융업종의 반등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바닥 신호가 나오고 있으므로 은행과 증권업종에 대한 관심을 가져볼 것을 조언하셨고요. 그리고 반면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 복지 관련 정책을 조정하기 전까지는 보험주는 중립 의견 주셨습니다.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저수익 규제 그리고 저금리 이 3대 우려가 금융산업 전반에 만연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려 요인들을 넘어 경기 회복 기대감과 함께 수익성 개선이 가능할지 그리고 정권 교체 후 긍정적인 요인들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마켓 인터뷰 시간에서는요, 금융산업 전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김혜실 기자 그리고 현대증권의 이태경 연구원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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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토마토 모닝쇼 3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4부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